자, 오 번입니다. 그림가는 어느 태풍 이동 경로 중심기압을 나는 태풍 영향을 받은 날 우리나라 관측소 A압에서 측정한 기압과 풍향을 나타낸 것이다. 태풍이 지금 이렇게 지나갔어요. 어, 그럼 오른쪽이 이제 여기 뭐 부산이나 이런 부분일 텐데 이렇게 돌아갈 거고, 풍향이 시계 방향으로, 왼쪽인 부분은 반시계로 돌아가겠죠. 자, 뭐 가에서 우리가 일단 생각해 볼 건 그런 겁니다. 관측소가 어디인지 안 나와 있기 때문에 A와 B라고 했는데 안 나와 있어요. 날을 볼까요? 관측소 A에서 보니까 어, 기압과 풍향이라는데, 사실 여러분들 여기서 좀 기억해 두실 게 좋은 게 뭐냐면, 풍향 같은 경우에 대부분의 자료에서 풍향은 자료에서 점으로 많이 나타냅니다. 점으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풍향은 이렇게 점으로 뚝뚝뚝 이, 이 시간에 뭐 북서풍이야 남서풍이야 뭐 이렇게 점으로 막 찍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계속 관측하는 게 아닌 거고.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지금 보니까 여섯 시쯤에 이건 별 차이가 없지만 이거 낮았다가 높아져요. 아, 여기 제일 가까웠다. 태풍의 중심에서 가장 가까운 시간이 관측소 A는 여섯 시인 거예요. 그런데 관측소 B를 보니까 관측소 B는 그렇죠. 여기죠, 여기. 태풍의 중심에 가장 가까웠던 시간이 그 뒤입니다. 그건 무슨 얘기예요? 열두 시 다 돼서 가까웠다. 여기 열두 시거든요. 좀 확대해서 볼까요? 네, 여러분, 여러분도 훨씬 더 잘 보이죠? 열두 시 가까워서, 그러니까 여기 어디에 B가 있다면 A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다는 빠르게 여섯 시쯤에 가까웠으니까 A 같은 경우에는 여섯 시쯤에 가까웠으면 여기 어디 있는 거예요. 이건 좀 말이 좀 안 되는데. 근데 하여튼 관측소가 어, 이쪽 어딘가에 있는 거고, 사실 B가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이제 뭐 갖고 찾아야 됩니까? 좀 줄여볼게요, 다시. 그거는 이 문제 굉장히 좋은 문제인데 풍향을 갖고 찾는 거죠. 풍향을 한번 그려볼게요. A 같은 경우에 이제 풍향을 그리면 어떻게 그린다 그랬죠? 이렇게 풍향 문제는 항상 십자가 그래서 북, 남, 동, 서를 써주고 처음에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동풍인 거예요. 북풍 갔다가 서풍까지 가요. 무슨 얘기죠? 동풍이었다. 불원쪽이 기준이에요. 이렇게 바뀌어서 북풍 갔다가 서풍까지 간다. 풍향 변화가 이렇게 일어났어요. 아, 맞네. 이거 반시계네. 그죠? 그러니까 A가, 아, B가 여기가 아니고요. A가 이쪽에 어딘가에 있는 거구나. 이렇게 찾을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 어디겠죠? 그러면. 왜냐하면 A는 시간이 빠르잖아요. 그래서 자, A는 이쯤 어딘가에 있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근데 사실 여섯 시이기 때문에 좀 더 가까운 건 여기 어디가 되겠네요. 여섯 시 가까운 거. 그렇게 자리를 잡아볼 수가 있고, 그다음에 B 같은 경우에는 B는 풍향 어떻게 한다고요? 똑같아요. 북, 남, 동, 서입니다. 그리고 풍향이 지금 여기서 시작해요. 북풍에서 시작해서 동풍으로 가죠. 북풍에서 시작해서 동풍으로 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동풍으로. 그랬다가 다시 여기서 동풍에서 남풍으로 갑니다. 아, 너는 풍향변 이렇게 시계 방향이구나. 그럼 B가 여기 어딜 텐데, 자, 결정적인 게 또 하나 있어요. B를 이렇게만 딱 생각해보고 그려놓지 말고, 요거 있죠, 요거. 여기 보면 기압이 나와 있습니다. 중심기압을 보면 요거 중심기압이 구백팔십팔 가까워요. 구백팔십팔, 관측소 A. 제일 낮을 때가. 그런데 B 같은 경우에는 중심기압이 구백팔십팔보다 어떻게 조금 더 낮죠. 이거는 가까웠을 때 관측소 B가 태풍 중심보다 가깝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열두 시에 태풍 여기 있을 때 B는 여기 가까운 데 있는 게 맞고, 요쯤 B예요. 가까운 데 있는 게 맞고, A는 여섯 시에 제일 가까웠는데 여섯 시에 B보다는 조금 멀다. 여기 어디다. 음, 좀 지우고 다시 그려보도록 할게요. 위치 정확하게. 음, B가 요쯤이라면 A는 아니죠. A가 요쯤에 있는 거죠. 그래서 여섯 시고 이게 좀 멀어요. 근데 B는 좀 가깝다. 중심기압이 조금 더 낮죠. B가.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이제 위치를 잡고요. 자, 그러면 갈게요. 기역에 가에서 태풍의 세력은 여섯 시부터 열두 시 강하다. 태풍의 세력은 뭘 보면 돼요? 이건 무조건 중심기압이죠. 중심기압이 낮을수록 태풍의 세력이 센 거예요. 여섯 시에 중심기압이 어, 구백칠십오 헥토파스칼이라고 나와 있고, 열두 시에는 중심기압이 구백팔십오 헥토파스칼이라고 나와 있어요. 여섯 시가 더 강한 거죠. 낮을수록. 그래서 기역은 땡입니다. 태풍의 영향을 받는 동안 B는 위험반에 위치한다. 그래서 오른쪽이잖아요. 위험반은 맞죠. 태풍이 이렇게 지나갈 때 B는 오른쪽에 있으니까 위험반은 맞고, 그리고 태풍의 이동 경로와 관측소의 최단 거리, 누가 더 가까워? A보다 B가 짧다 그랬습니다. 맞는 얘기예요. 우리가 그걸 뭘로 판단했죠? B 같은 경우에는 중심기압이 제일 낮은 게 구백팔십팔보다 낮은데 A는 중심기압이 제일 낮았을 때 구백팔십팔 정도 되기 때문에 A가 좀 더 밑에 있고 시간도 다르니까, 그죠? B가 좀 더 위에 있으면서 가깝고 A는 좀 멀다 하는 걸 찾았습니다. 정답은 니은 디귿이죠. 사 번이 정답입니다.